보도록 하죠. 뭐 아시다시피 대명사라는 건 명사 대신하는 거죠. 그래서 뭐 흔히 말하는 주격이니 소유격이니 이런 건 우리나라도 끝에 조사가 뭐가 붙냐에 따라서 주어가 될지 목적어가 될지 이런 거 바뀌잖아요. 주격이면 우리는 가가 붙고, 소유격이면 그의, 목적어가 될 거면 그를, 뭐 이렇게 붙잖아요. 근데 이제 영어 같은 경우는 생긴 거 자체가 변한다, 대명사가. 그래서 그 변한 모양을 알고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주격, 소유격, 목적격, 그 다음에 소유대명사라는 건 예를 들어 별 뜻이 없어. 그냥 나의 것이야, my thing이야. 그러면은 그냥 나의 것이라는 아무것도 없는 표현인데 두 글자나 쓸 필요 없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줄여서 쓰는 거죠. 그 다음에 지가 지한테 뭐를 할 때 쓰는 재귀대명사, oneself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인칭을 따져보면 일 인칭은 무조건 나야. 아, 먼저 단수부터 합시다. 이 인칭은요, 나랑 마주보고 무언가를 하고 있는 너야. 삼 인칭은 일 인칭, 이 인칭 빼고 다. 근데 이제 단수일 때는 성별 나눠서 남성, 여성, 중성으로 이렇게 합니다. 잠깐만 한 개씩 해보죠. 뭐 이거 모르진 않으니까요, 대부분. 얘는 굳이 설명이 필요한가 싶어요. 근데 일 인칭이 이런 그 대명사 변할 때 규칙을 좀 잘 안 지켜요. 좀 이따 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리고 나 자신이니까 myself. 지가 지한테 뭘 할 때 쓰는 겁니다. 내가 나를 때리면 myself를 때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you, your, you. 소유대명사가 보시면 소유격에다가 이렇게 s를 붙여갖고 만드는 경우가 굉장히 많, 거의 대부분이에요. 근데 일 인칭은 워낙에 좀 말을 안 듣죠. 좀 지멋대로 변하는 경향이 있지. 일 인칭이 원래 좀 그래. 그 다음에 재귀대명사는 yourself. 삼 인칭은 먼저 남성부터 가볼까요? his, him. 근데 his에다가 s 또 붙이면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his로 가고요.
himself, she, s 붙이, 붙여야죠, 여기. 그리고 물건이니까 중성이니까 소유격은 없어요. 아니, 소유격이 없대, 이씨. 소유격은 its인데 it apostrophe s랑 안 헷갈리게 조심하세요. 그거는 it is의 줄임말이니까. 그러니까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 그 다음에 it 소유 대명사가 없죠. 그것의 것이 어딨어, 세상에. 이렇게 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복수로 가보면 일 인칭이 있고 이 인칭이 있고 삼 인칭은 남녀 남녀 중성 이거 안 나눕니다. 그래서 we, our, us, s 붙여야죠. 그 다음에 재귀대명사는 our 한 다음에 self도 복수로 가야 돼. 그 다음에 you, your, you 니들의 것. 그 다음 they, their, them, theirs, themselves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인칭대명사랑 재귀대명사 관련해서 설명드린 거고요. 지시대명사는 이제 아무래도 이것이니까 조금 더 가까운 느낌이죠. 이거는 그것이니까 조금 더 먼 느낌이고요. 얘 복수로 처리하면 어떻게 됩니까? 나 얘네 복수 형태 모르는 거 보고 진짜 힘들었어요. These 복수로 가면 those죠. 만약에 뒤에 명사가 붙는다면 this 뒤에는 단수가 붙을까요? 복수가 붙을까요? This잖아. 이것 단수. These면 this의 복수가 these라며. 그러니까 얘도 복수 와야지. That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러면 단수, 이러면 복수. 그리고 사람 소개 같은 거 할 때 아무래도 나랑 가까운 누군가를 소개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소개를 할 때가 많고요. 그 다음에 말 줄일 때 어, this, these, those 다 못 줄여요. This is 줄이는 거 없어요. 무슨 this apostrophe s 이런 거 없어. These apostrophe re 이런 거 없어. That만 줄일 수 있어요. 얘만 유일해. 줄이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비인칭 주어 it은 어디다 쓰냐면 뭐 시간, 뭐 계절, 날씨, 상황 등등등. 근데 얘네들의 공통점이 뭐야? S가 뭔지 애매해. 예를 들어 지금 겨울인데 겨울이다 라고 했을 때 주어가 뭐야? 애매하잖아. 그렇다고 주어를 안 쓸 순 없잖아. 그래서 주어가 모호할 때 칸 채워주려고 오는 것이 비인칭 주어 it이다. 그 다음에 부정대명사 해갖고 one, some, any가 있는데 one 같은 경우는 특정돼 one, two, three, four랑 관련이 없어요. 특정되지 않은 것을 대신합니다. 예를 들어 I don't have a 연필이 없어. 그래서 내가 음 하나 살 거야. 그러면 이걸 it으로 하면 안 돼. 왜냐하면 내가 가게에 들어가서 수많은 연필 중에 그냥 하나 집어갖고 오는 거거든. 이럴 때 one으로 대신하는 거고요. 만약에 명확하게 특정된 게 있으면 예를 들어 I lost 그랬더니 뭐 그가 가지고 있었다. 걔가 도둑이었어. 그래갖고 이때는 명확하게 잃어버린 내 연필이라고 특정이 딱 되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it으로 가는 거죠. 자, 그러면 얘는 일, 이, 삼, 사의 one이 아니니까 장갑이 없어요. 그래서 이것도 하나 살 거야. 이때 뭐라고 써? two라고 써? 정신 나갔죠? ones라고 써야죠. 이렇게 가면 된다. 그리고 이제 some이랑 any는 뜻이 비슷비슷해요. 둘 다 약간의 어떤 요런 뜻인데 굳이 차이점을 찾자면 얘는 긍정문에다 쓰고요. 그러니까 평서문이라고도 하죠. 얘는 부정문이나 의문문에 쓰는데 만약에 얘를 긍정문에다 썼다, any를. 그러면 뜻이 바뀌어요. 뭘로 바뀌냐? all의 뜻으로 바뀌어. 어떤 뭐뭐든 싹 다 all의 뜻으로 바뀌어요. 그리고 one, body, thing 같은 경우는 합쳐갖고 만드는 거예요. some이나 any 같은 애들 붙여서 someone, somebody, something 만든다고. 그리고 보면 아시겠지만 다 단수죠. 그렇게 보시면 된다. 할 말 다 했고요. 그래서 인칭대명사 나와 있죠. 여기 apostrophe 한 거 보니까 이거 안 된다는 이 is의 줄임말이라는 거. 아, 그리고 대명사 아닐 경우엔 apostrophe s를 해줍니다. 복수일 때 s로 끝날 때는 그냥 apostrophe만 해주고요. 이렇게 그 정도 알아놓으시면 되고, 여기 써있는 거 우리 다 봐서 알죠? 몇 개만 해볼까? 나는 할아버지가 그립죠. 그 다음에 풍선들인데 그것들의 색깔이겠죠? 이렇게 보시면 된다. 그 다음 빈칸에 들어갈 말이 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this로 소개하는 거라고 말씀드렸었죠. 가까운 사이니까. 그리고 내 친구인데 걔 이름이 댄이래. 이거 뭐 높은 확률로 남자애겠죠. 아, 밑에 다 어차피 he로 해놨구나. 이렇게. 그리고 나는 걔를 엄청 좋아한대. is like V B는 오겠죠. 목적 써야죠. 그럼 사 번이겠네요. 그 다음에 알맞은 거를 두 개 골라라. 음, 그럼 나머지는 또 고쳐야겠네. brother를 가지고 있는데 왜 her인가요? 그죠? 그 다음에 이게 내 책이야. 너의 것은 어디 있니? 소유대명사. 소유격에다가 s 붙인다고 했죠? 그럼 이 번은 괜찮네. 그 다음에 많은 친구들을 가지고 있고 나는 걔네들이 좋은 거니까 오죠? 그러니까 이렇게 가야지. 그리고 어 꽃을 봐라. 나는 그거 냄새 좋아하는데 꽃인데 apostrophe s 붙이면 안 된다고 했잖아요. 그거는 it is의 줄임말이라고. 이렇게 가야 되고요. 이것이 내 엄마의 스카프다. 대명사 아닐 때는 apostrophe s 붙인다고 했으니까 얘도 괜찮네요. 이렇게 보시면 된다. 그 다음에 재귀대명사 얘기했으니까 이거 모르지 않으실 거고요. 셀리가 그렸어. 지를 그렸어. 뭐 여자애겠죠. 높은 확률로. 우리는 우리가 우리를 알 필요가 있어. 셀프 아니죠. My brother는 was proud. 자랑스러워했어요. 지가 지를 자랑스러워했어요. 이렇게 가겠죠. 그 다음에 빈칸에 들어갈 말. 내가 나를, 나 자신을 소개하겠대. 그 다음에 문장을 완성하시오. 관광객들이 사진을 찍었죠. 지들 스스로의 사진을 찍었죠. 그러면 누구 사진 찍었어? 지들이 질 찍었어. Themselves. 지시대명사 아까 했던 얘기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알맞은 것은 this지 막 이런 거 없어. That's만 줄일 수 있어요. 그리고 are로 돼 있으니까 복수죠. 그 다음에 mountains라고 돼 있네. Those죠. Is네. 그리고 뒤에 셔츠네. This겠죠? 이렇게 보시면 된다. 빈칸에 들어갈 말, 음, 민수? 민수 소개해주죠? 소개할 땐 가까운 애니까는 소개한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this 어딨어? 음. 그 다음에 알맞은 문장, 나머지도 그럼 좀 고쳐볼까요? 자, 첫 번째 거는 얘를 바꾸는 게 맞겠지? 그 다음 이 번은 괜찮네요. Those are. 이런 거 없어.
이게 뭐야? That으로 가야겠죠? 그 다음에 뭐야 이거? 그죠? 근데 뒤에도 are 돼 있으니까 편리하게 바꾸려면은 얘를 these로 바꾸는 게 낫겠다. 그리고 비인칭 주어 it 여기 나왔죠? 그래서 뭐 맞으면 해라 뭐 어쩌고저쩌고 돼 있는데 그것이라고 해석된다는 얘기는 이거는 비인칭 주어가 아니란 얘기죠. 그냥 칸 채우려고 오는 애니까 비인칭 주어가 X네. 이미 여름이다. 비인칭 주어죠. 그 다음에 시간을 나타내네요. 그것은 중요한 문제다. 그것이 뭔진 모르겠지만 그것은 해갖고 대명사죠. 일반적으로. 그 다음에 생일이야. it의 쓰임이 다른 것은 비인칭 주어죠. 요일 말하고 있으니까 비인칭 주어죠. 그거 얼마예요? 이거 대명사죠. 일반적인. 거리를 얘기하고 있으니까 비인칭 주어죠. 비인칭 주어죠. 삼 번이죠. 아, 서울 날씨가 어떠냐. 비인칭 주어 사용해야겠죠. 근데 세 칸 써야 되니까 이러면 되겠지. One, some, any 이미 말씀드렸죠. Ones 여기 보면 아시겠지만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요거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그거고요. 그래서 골라봐라. 이 셔츠 핑크야. 나 검은 거 원하는데 명확히 뭐를 지칭한 게 아니죠. Is that your computer? 이거 네 컴퓨터야? 나 이거 찍 딱 지정돼 있죠? 이시겠지? 그리고 내 신발이 너무 오래돼갖고 새 거 살 건데 정해놓고 사는 게 아니고 복수니까 ones 이렇게 가야겠죠? 그 다음에 안나는 뜨거운 거 안 좋아해. 차가운 거 좋아해. 근데 뭐라고 딱 지칭을 해놓은 건 아니고 복수니까 삼 번이겠네요. 알맞지 않은 것은 음, 의문문에 썼으니까 맞죠? 그리고 긍정문에 썼으니까 요거 맞죠? 그 다음에 얘는 의문문이긴 한데 의문문에서 some을 쓰면은요, yes의 대답이 어느 정도 확정적이거나 꼭 yes라고 대답하라고 권할 때 씁니다. 되게 예의를 갖춘 거야. 그래서 얘는 괜찮아요. 근데 사 번은 안 되죠. 그 다음에 의문문 any 문제될 거 없죠. 그래서 카페 같은 데 가면 some으로 물어보잖아. 왜냐면은 카페까지 가갖고 음료수 사 마시러 왔는데 뭐 먹겠지, 백 퍼센트. 그 다음에 뭐 얘네로 끝나는 거 one이나 body나 thing으로 끝나는 애들 여기 나와 있죠. 그래서 단수 취급한다고 말씀드렸고요. 누구한테도 말하지 말아라. Anyone. 실패하길 원하지 않아. 부정의 형태가 있어야 되니까 이거 긍정문으로 뭔가를 말하고 싶어요. 주변을 둘러보았어. 하지만 나는 찾지를 못했어. 부정의 의미가 있어야 되니까 nothing 되겠죠? 그 다음에 실전 문제. 어둠 속에서 어, 부정문이죠. 일단 어떤 것도 볼 수가 없었죠. 그러면 anything. nothing은 올 수가 없죠. could가 있는, couldn't가 있는데. 그리고 나는 무언가를 들었죠? anything이면 무엇이든 들어, 저기 뭐야, 듣는다 이건데. 뭐 초능력자도 아니고 그럴 순 없겠지. 그 다음 나는 많은 친구를 새 학교에서 만들었고요. 모두가 친절해요. 단수 취급합니다. 이거 every 있다고 해갖고 복수 취급하시면 안 돼요. 아, 삼 번이에요. 그래서 통합 문제 알아서 풀어보시고요.